젊어 보일 때 밝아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이걸 나중에 수술하시겠다 그러면 그게 잘못되었다가 아니라 그 대신에 젊은 나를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으로 지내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미호성형외과 원장 윤정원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눈 밑에 불룩한 지방과 눈 밑에 다크서클로 인해서 피곤해 보이고 그 다음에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눈밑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흔히들 많은 분들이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를 눈밑 수술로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이 수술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통용하고 있는 것인데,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수술은 어떤 눈밑 수술의 한 가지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많이 이루어지니까 사람들이 다 눈밑지 눈밑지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눈밑 지방을 그냥 단순히 제거를 할 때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눈밑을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차이점과 그다음에 어떤 경우에 이 수술을 해야 되는지 오늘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눈알은 이제 되게 소중하니까 이 안와라는 뼈 안에 이제 눈알이 들어있고요. 그 주변에 이제 안와 지방이 안구를 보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이 흔들리거나 어디에 충격을 받았을 때 안구가 직접적으로 안와 뼈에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쿠션 역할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눈 위의 지방과 눈 아래 지방을 서로 분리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이제 안구 뒤쪽에서는 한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눈 아래쪽에는 주로 눈 뜨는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없고 직접적으로 피부와 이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요 안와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이 격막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탄력이 떨어지면서 이 피부를 통해서 이제 이게 밀고 나오기 때문에 이제 불룩해 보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불룩해진 곳 아래쪽에 이제 눈물고랑이라는 음영이 생기면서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이 생기게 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수술이 이제 흔히 말하는 눈밑 수술에 있어서 이게 통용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모든 분들을 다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케이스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눈물 고랑 변형이 없고 단순히 그냥 눈 밑쪽에 이제 지방만 살짝 불룩한 경우는 단순히 이제 눈 밑 지방 제거만 하고 그 다음에 그 쌓여져 있는 격막을 강화하는 수술을 통해서 이제 다크서클을 개선할 수 있고요. 어떤 눈물 고랑 변형이 심한 분이라면 이제 안와지방을 격막에서 끄집어내서 그 눈물고랑 부위 사이에 이제 안와지방을 끼워줌으로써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게 됐는데, 이 두 가지 수술에는 이제 명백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눈물고랑 변형이 이제 주된 문제인데, 이 눈물고랑 변형은 해결을 안 하고 단순히 이제 지방만 제거를 했다든지, 그럼 눈물고랑 쪽에는 음영이 남으니까 이제 효과가 별로 없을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서 단순히 지방이 많다고 해서 지방을 제거만 했을 때 지방만 제거를 하고 격막 강화를 안 하면 다시 또 안에 있는 지방이 또 느슨해진 격막을 통해서 또 밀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의 효과가 떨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눈밑 지방 제거만 하는 수술이 무조건 안 좋은 수술인 건 아닌 거고요. 눈물고랑 변형이 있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해줘야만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원인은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는 우리가 결막을 통해서 수술을 하고 이제 겉에 있는 이제 피부나 연부 조직은 건드리지 않는 수술인데요. 노화가 조금 더 진행이 돼서 피부 자체에 노화가 있다든지 안륜근이 처졌다든지 아니면 중안면에 이제 처짐이 있는 경우에는 이 지방만 조작을 했을 때 겉에 있는 이 껍데기가 남기 때문에 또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눈밑 수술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방이 있어서 불룩하거나 아니면 눈물고랑 변형이 있어서 여기에 지방 재배치를 했을 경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거의 지방은 평평하고 눈물고랑 변형도 거의 없는데 피부의 착색이 심해서 다크서클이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인 부분보다는 피부과적인 색소 토닝 레이저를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일부 분들에서는 초미세 지방 이식을 통해서 피부와 그 밑에 있는 이제 비치는 혈관 사이에 지방을 삽입해서 그 간격을 넓혀줌으로써 혈관의 비침을 완화시켜서 피부의 색깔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20대 후반이나 30대 중반이신 분들 중에서도 하안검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피부의 탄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초음파, 고주파 같은, 그리고 또 실리프팅, 피부 부스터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피부의 탄력을 증진시켜주면 또 눈밑지 수술의 효과가 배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광대나 이런 데 볼륨이 꺼지신 분들이 계시는데 중안면에 볼륨이 없으신 분들은 이 중안면 광대가 이렇게 꺼져 있기 때문에 이 지방이 조금만 돌출되어도 그 등고차로 인해서 훨씬 더 심해 보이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뿐만 아니라 이 중안면 쪽에 이제 뭐 필러라든지 지방 이식을 통해서 볼륨을 더해주면 약간 격막이 느슨해지고 지방이 조금 돌출되더라도 앞광대와 이쪽에 볼륨이 어느 정도 높이가 맞으면서 다크서클이 조금 더 완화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가 효과 있는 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눈밑 지방 재배치는 기본적으로 이제 연부 조직의 탄력이 좋아야 됩니다. 연부 조직의 탄력이 좋은데 눈 밑에 다크서클이 보인다든지 아니면 지방이 불룩하다든지 눈물고랑 변형이 있을 때 시행할 수 있는 수술이고요. 어떤 분들께서는 연부 조직에 처짐이 없을 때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것이 좋냐, 아니면 연부 조직이 충분히 처짐이 생긴 다음에 나중에 한꺼번에 수술하는 게 좋냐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결국은 눈밑지 수술이라는 거는 연부 조직이 탄력이 좋을 때 하시는 수술이니까 젊어 보일 때 밝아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이걸 나중에 수술하시겠다 그러면 그게 잘못되었다가 아니라 그 대신에 젊은 날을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으로 지내게 되는 거죠. 시기적으로 40대 중반 후반이 지나셔서 그때 돼서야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때는 이제 연부 조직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큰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년분들은 연부 조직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보다는 이제 하안검 수술이 더 적합한데요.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것들이 있으니 우측 모서리 상단을 클릭하셔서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통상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사람마다 개개인의 생김새는 다 다르지만 결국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노화의 과정입니다. 현재 다크서클과 피곤한 인상이 고민이신 분들은 매끈하고 탄력 있는 눈밑으로 인상을 밝게 개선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 대상이신지 아니면 하안검 수술이 대상이신지 궁금하신 분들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저랑 직접 상담해 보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호성형외과 원장 윤정원이었습니다.